안녕하세요. 브랜드마스터 지영씨의 천지영입니다. 오랜만에 또 돌아왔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덥고 어, 여름 휴가들 많이 가셨는데 알루스는 가장 바쁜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어, 중개무역을 많이 하고 있고요. 팔월에 엄청난 물량을 중개무역을 통해서 해외에서 수입하고 또 해외로 보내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아직 휴가를 제대로 가지 못했고요. 올해는 하반기에 출장이 많아서 아마 개인적인 휴가 따로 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음, 다섯 가지 베스트 질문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희한테 컨설팅 의뢰를 주시거나 질의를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다섯 가지를 선정해서 오늘부터 다섯 개의 동영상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브랜드 마스터 지영씨니까 브랜드를 수입하는 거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의외로 초보 사업, 그 사업자들에 대한 그 시작하는 시점, 시작할 때 어떻게 진행을 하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의외로 많이 하세요. 행정사도 있고, 그리고 인터넷 네이버, 뭐 유튜브 많이 쳐보시면 나올 것 같지만, 아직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개인 사업자하고 법인하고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하세요. 사실 최근에 그 회계 사무소에서 근무하시는 씨피에이 분을 통해서 저희가 강의도 한번 열었는데, 법인을 열 거냐, 어, 개인 회사를 열 거냐, 내가 수입을 하려면 법인이어야 유리하냐, 개인 회사여도 상관이 없느냐는 질문을 의외로 많이 하십니다. 어, 일단 시작은 개인 회사로 하세요. 그 개인 회사로 하셔야 저희가 그 유두리, 그러니까 움직일 수 있는 여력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매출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때가 아니기 때문에 개인 회사냐 법인 회사냐를 걱정하실 단계는 아닙니다. 법인 회사여야 해외에서 나랑 더 일 잘 가, 일을 잘 할 것 같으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개인 회사나 법인 회사나 상대방이 나를 볼 때 어떤 관점은 다르고요. 어, 아, 다르지 않고요. 일단 중요한 것은 매출이죠. 그래서 매출이 높아지시면 자연스럽게 개인 회사에서 법인으로 전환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때 가서 걱정을 하셔도 되고요. 수입을 하거나 아니면 수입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따기 위한 어떤 회사의 조건에는 법인이냐 개인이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개인 회사로 시작하시면 본인이 회사를 운영하는데 여러 가지, 어, 이득이 많고 그리고 쉽게 운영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할 때는 무조건 개인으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만약에 누구와 동업을 하거나 지분을 나누거나 투자금이 있으면 물론 법인으로 시작을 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법인으로 시작하시면 매달 나가는 일정 비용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법인은 삼 개월에 한 번씩 부가세 신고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매년 삼월에 법인세 신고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 모든 거를 내가 혼자 할 수 있으면 좋은데 보통은 번거롭고 귀찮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요청하는 걸 내가 이해 못하는 경우도 있어서 회계사무소와 함께 일을 하거든요. 세무사를 지정해서 일을 하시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가능하면 처음 시작할 때는 개인으로 하시고, 저는 동업이나 이런 것들은 좀 권하지 않는 편이라 개인으로 시작하시다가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고, 또 매출만 나와서는 법인과 개인을 그때 가서 하느냐는 큰 의미는 없어요. 가장 주인, 중요한 것은 소득입니다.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많아지면 뭐 비용 다 빼고 회사에서 매출을 일으켜서 제품 원가 빼고 각종 임금, 뭐 임대료 다 빼고 그래도 남는 그 수익이 굉장히 높다 하면 그 수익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하기 때문에 개인인 경우에는 비용 정산 다 하고도 내가 일 년에 막 이, 삼억, 삼, 사억씩 벌어 그러면 반드시 법인으로 전환을 하라고 먼저 세무사에서 말씀을 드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가장 쉬운 방법으로 개인 회사를 오픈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 매출을 일으키고 나서 법인 전환을 고민하셔도 됩니다. 회사 상호 정할 때가 가장 중요하니까 법, 개인 회사든 법인 회사든 여실 때 내가 어떤 회사 운영할 건지, 어떤 항목들, 종목들을 내가 다룰 건지, 단순 유통만 할 건지, 제조도 할 건지, 아니면 뭐 무역도 할 건지, 마케팅도 할 건지, 컨설팅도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잘 고려하시는 게 더 중요하고요. 그리고 회사 상호명을 잘 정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 처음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오늘의 팁, 개인 사업자로 할 거냐, 법인으로 할 거냐, 개인으로 먼저 시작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어, 이슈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